Good shot을 향한 열정, 김주연의 이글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레슨 주제는요, 발끝 오르막 라이예요. 지금 제 현재 상황이 볼이요, 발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지금처럼 볼이 발보다 높은 상황은요, 정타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자, 하지만 오늘 제 레슨 한번 잘 들어보시면 여러분 발끝 오르막 라이 정말 쉽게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발끝 오르막 잘 치기 위해선 딱 두 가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첫 번째는요, 공의 구질을 예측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경사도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경사면에 대한. 자, 그럼 일단 제가 발끝 오르막 라이 제가 먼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처럼 발끝 오르막 라이, 지금 이렇게 발끝 오르막 라이는요, 공이 왼쪽으로 가는 훅의 구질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발끝 오르막은 공의 구질이 훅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김주연의 이글와이에서는요, 왜 발끝 오르막이 공이 왼쪽으로 가는 훅 구질이 나는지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저의 페이스에 보면요, 힐이 지금 이 부분을 힐이라 하고요, 이 부분을 toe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올라가면은 올라갈수록 헤드 페이스가 닫힐 수밖에 없어져요. 그래서 공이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만약에 toe가 다운이 된다면 이거는 페이스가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구질이 형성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경사도가 많을수록 헤드 페이스가 더 잘 닫히는구나 라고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평지부터 완만한 거, 가파른 거 하나씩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같은 경우 공이 정타로 맞진 않았어요. 일단 페이스 부분 쪽보다는 lie각을 저희가 좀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lie각을 보게 되면 한 1점, 아까 한 1.5도 정도가 힐과 toe가 수평이 되면서 맞는 구간이라고 얘기했어요. 한 1.5도까지는 거의 스퀘어로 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는 거의 스퀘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제가 완만한 경사를 한번 또 만들어서 lie각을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완만한 경사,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공의 커브, 공이 좀 더 왼쪽으로 가게 되네요. 자, 지금 보면 lie각이 4도 정도의 toe가 up이 4도 정도 올라왔다. 그랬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가 닫히면서 훅의 구질이 형성이 됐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제가 그리고 가파른 경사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마 이거는 더 많이 지금 올라와 있기 때문에 toe가 확실히 더 offset이 돼서 맞을 거예요. 8.5도 정도의 offset이 됐네요. offset이 됐기 때문에 공의 힘도 더 많아지게 되고요. 드로우가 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발끝 오르막 라이에서요, 완만한 경사 치는 방법, 그리고 가파른 경사 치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완만한 경사를 제가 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완만한 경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 일단 완만한 경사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공이 나하고 일단 가까워졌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공이 바닥에 있을 때는 저보다 지금처럼 있으면은 공하고 저하고 간격이 맞지만 공이 올라가면서 제 몸에 좀 더 가까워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 좀 내가 짧게 잡으면 되겠구나. 공이 올라왔기 때문에 내가 좀 짧게 잡으면 좋겠구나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때 스탠스 보폭 같은 경우는요, 크게 신경 안 써야 돼요. 내가 편한 대로. 일단 그립을 짧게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스탠스 보폭은 내가 편한 대로 할게요. 자, 여기서 볼의 위치가 조금 중요한데요. 평소 내가 한 왼쪽에 한 4, 6 정도 둔다는 분들은 하나 정도 볼 위치를 오른쪽으로 이동만 할게요. 그 이유는요, 우리가 전체 스윙을 해서 체중을 걸고 치는 게 아니라 몸의 컨택, 공의 컨택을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몸의 움직임을 최소화한다고 좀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볼의 위치를 하나 더 오른쪽에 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스윙 궤도에 대해서 조금 한 번은 고민을 해야 돼요. 이제 백스윙을 올라갈 건데요. 우리가 바닥에 있을 때는 조금 더 업라이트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채가 앞쪽에 있어요. 그리고 더 완만한 플랫한 백스윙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업라이트한 백스윙이 형성이 되면 또 찍혀 맞으면서 제대로 된 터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완만한 백스윙을 생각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완만한 같은 경우는 한 어깨 정도 높이까지 듭니다. 지금 이 어깨 정도 높이까지 들고요. 그 다음에 임팩을 이루고 그 다음에 피니시 할 때도 어깨까지 가요.
백스윙을 올릴 때는 우리가 높게 드는 게 아니라 평소보다 공이 위에 있으니까 완만하게 들어주고요. 피니시 할 때 절대 다 넘기지 않아요. 그 이유는요, 어차피 헤드 페이스가 많이 닫히기 때문에 우리가 피니시 동작을 만들게 되면 헤드가 더 닫히면서 더 많은 훅의 구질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피니시를 안 하는 이유는 훅이 좀 덜 나게 만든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완만한 경사 한번 어깨 어깨 볼위치 가운데 놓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처럼 어깨 어깨 높이로 해야 공의 컨택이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완만한 경사, 아, 내가 어깨까지 들으면서 해도 되겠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조금 기억하셔야 될 게, 제가 지금 거리가 캐리가 140에 이제 런까지 포함해서 150 정도가 나갔는데 저는 한 8번 아이언을 한 150 정도가 가요. 근데 지금 우리가 어깨 어깨 체중을 걸지도 않았고 스윙을 좀 작게 했어요. 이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건 클럽을 반 클럽 또는 한 클럽을 여유 있게 잡으셔야 돼요. 그립은 분명 우리가 짧았고 스윙도 작았으니까 아, 나는 공이 안 나가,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가파른 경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이 가파른 경사는 정말 이제 어려운, 이거 트러블 샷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정말 어려워요. 이런 가파른 상황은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을 조금만 더 해보셔야 돼요. 더 가팔라졌어요. 자, 그러면 완만할 때보다요 더 짧게 잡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왜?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예요. 여기서 길게 잡으면 100% 뒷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완만한 경사, 가파른 경사, 가파른 경사는 채를 그립을 더 짧게 잡는다. 왜? 공이 나한테 더 왔기 때문에 더 가까워졌다 라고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공이 더 가파르게 되는 건 아까 말했죠. 공이 더 많이 휘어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볼위치를 완만한 것보다 더 많이, 최소한 2개 정도를 오른발에 두셔야 돼요. 제가 평소에 이 정도면 더 여기까지 많이 두셔야 돼요. 그 이유는요, 우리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오른발에 있으면 페이스가 열리게 됩니다. 열리게 되면서 닫혀 맞는 성질을 열려 맞는 성질이 보완해주면서 훅의 구질이 덜 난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볼위치는 제가 2개 더 오른쪽에 놔라. 가파른 경사는. 자, 그리고 우리가 채도 짧게 잡았고요. 가파른 경사이기 때문에 더 컨택을 더 하기 위해서는 저는 한 요때는 가슴 정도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 치고 가슴까지밖에 안 갑니다. 왜냐하면 공의 정타를 맞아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스윙은 우리가 가파롭고 채를 짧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플랫하게 이루어질 거예요. 플랫하다는 건 높은 게 아니라 이 면대로 좀 낮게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팔로우 구간도 아까 어깨까지 가는 게 아니라 가슴까지 가게 해야 돼요.
그렇게 돼야만 훅이 덜 난다. 우리가 어차피 훅이 경사가 많으면 훅이 많이 나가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일단 한번 또 쳐볼게요. 자, 평소보다 놓고 하나 더 오른쪽. 예, 지금 완전 많이 오른쪽에 놨어요. 자, 그립은 짧게 잡았고요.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스윙은 가슴 가슴. 지금처럼 가슴 가슴을 치다 보면 확실하게 컨택이 좋아지고요. 볼의 위치를 제가 오른쪽으로 옮겼지만 헤드 페이스에 대한 열림과 닫힘만 제어를 한 거지 lie각은 그대로 9.8도예요. lie라는 게 toe가 up이 되는 건 이 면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잘 맞는 게 저 각도로 맞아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발끝 오르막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발끝 오르막, 우리가 코스를 나가면요, 완만한 경사도 있고 가파른 경사도 있어요. 근데 완만한 거 가파른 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발끝 오르막 하나만 보시는데, 오늘 제 레슨 들으셨으니까 완만한 경사에서 치는 방법, 그리고 가파른 경사에서 치는 방법, 요 두 가지 어떤 게 다르고 와 이게 왜 훅이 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니까 여러분들 골프 코스에서 꼭 한번 요 방법 꼭 한번 try 해보시면 아마 좋은 발끝 오르막 더 이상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공이 발보다 높을 때 완만한 경사에서는 클럽을 짧게 잡고 스탠스를 편안하게 서줍니다. 공은 평소보다 공 한 개 정도 오른쪽에 놓습니다. 백스윙 시 손은 어깨 높이까지만 드는 게 좋은데요. 피니시도 끝까지 하지 않고 어깨 높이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가파른 경사에서는 클럽을 짧게 잡고 공과 몸의 간격을 맞춘 뒤 공은 평소보다 공 두 개 정도 오른쪽에 놓습니다. 정확한 콘택트를 위해 백스윙 피니시를 가슴 높이까지 들고 스윙이 작아진 만큼 한 클럽 또는 두 클럽 길게 잡습니다.
필드 굴곡 구현 시스템으로 필드의 지형을 그대로 실감나는 스윙 플레이트로 실내, 실외에서도 실전처럼 3D 모션 센서로 스윙 분석까지 더욱 정확하게. GSPI.